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렇지! 스트라이크!
곧
일부러 떨어지는 소리 내서 떨어지는 척하고
한방
설계 지렸다. 그냥 오딘 소리 들리네.
한방
갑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지나갑니다. 오!
치유해줄게.
죽일 가치도 없던 놈.
끝이다.
저리 비켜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시야 확보 중. 찾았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감히 사냥꾼을 사냥하려더라?
궁, 안 돼. 안 된다고.
재장전 중. 스파이크 설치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실망. 다 거기서.
스파이크 여기 설치하는 거 좋아.
휴식을.
적을 발견했다. 숨어있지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실화냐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클러치.
내가 치료만 하는 줄 알았나?
휴, 다행이다.
매치.
나 눈 멀었어.
이런 내 카메라가.
적 발견.
아, 왜 이렇게 웃기냐, 물고기.
악감정은 없어. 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
왠지 즐거운 일이 생길 것 같은 예감. 즐거운 일이 생길 것 같은 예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충전이 필요해. 감옥 작동.
와! <laughs> 아, 개꿀이었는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아, 레전드. 내가 좀 더 낫다. 너무 비현실적이다, 그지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너무 비현실적이야.
스파이크를 설치했어.
아이고, 까비. 내가 좀 더 낫다. 여러분들 저런 너무 거리감 느껴지지 않아요? 너무 거리감 느껴지잖아. 약간 좀 현실 패치를 좀 했잖아. 적당히 현실 패치를 한 게 좀 더 낫지 않을까? 예, 맞잖아.
내 치유가
공수
솔직히
얼마나 짜증나는지
교대.
안 돼.
이제 알겠군.
안 된다고. 얼마나 현실적이야. 어? 보급형 강다니엘. 얼마나 현실적이에요. 맞잖아. 반박시 지상렬. <laughs> 반박시 지상렬.